모터 코일이 탔는지 안 탔는지 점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모터가 이제 여섯 가닥이 전선이 나왔기 때문에 하나하나 설명을 할게요. 탔는지 안 탔는지 점검하는 것은 모터 코일을 점검하는 거 한 가지, 그 다음에 외함하고 점검하는 거 한 가지, 두 가지를 다 해야 됩니다. 그래야 모터가 이상 있나 없나를 알 수 있어요. 우리가 모터를 점검할 때 어떠한 계측기를 쓸 거냐. 아날로그 메가가 있고 디지털 메가가 있어요. 후쿠메다든 뭐든 디지털이 있어. 어, 어떤 것을 씁니까? 자, 모터를 점검할 때는 디지털은 쓰면, 쓰면 여러분들이 헷갈려요. 디지털은 아예 배제를 하겠습니다. 모터 점검은 여러분들이 해보시면 알지만 디지털로 하면은 답이 안 나와. 측정 값을 가지고 하는 게 아니고 탔냐 안 탔냐, 코일이 끈, 끊어졌냐 안 끊어졌냐를 판단하는 거거든요. 탔냐 안 탔냐를 한번 테스트 할 거예요. 이 모터가 탔는, 탔는가 안, 탔, 안 탔는가. 그러면 코일하고 외함하고 찍어보면 되는 거야. 테스트하기는 어떤 거 씁니까? 모터에는 천 볼트 메가를 써도 되고 오백 볼트 메가를 써도 되-, 됩니다. 아무런 충격이 없어. 얘가 천 볼트를 집어넣든 오백 볼트를 집어넣든 모터가 손상되질 않아요. 이게 코일로만 되어 있잖아. 코일로만. 전자제품이 아니라는 거지. 그런데 뭐 여러분들 오백 볼트 메가 있으면 오백 볼트 메가로 하시면 돼요. 이렇게 뜯어지면 이런데 볼트나 뭐 접지나 여기에 벗겨진 곳 있죠. 벗겨진 곳, 벗겨진 곳 이런데, 이런데 대도 돼요. 이런데. 테스트 전에 한번 해봐야 되는 것이 뭐 이런데 찍어보는 거예요. 바늘이 올라가잖아요. 바늘이 올라가. 그러면은 모터가 탔을 때 절연저항 값을 뭐 봐야 됩니까? 어, 봐야 되지. 봐야 되지만 볼 필요가 없어요. 왜? 타면은 바늘이 끝까지 가버리니까. 만약에 바늘이 뭐 일 메가 옴, 이 메가 옴 나오면 똑같이 절연이 괜찮은 걸로 봐야 돼. 그러면 이런 코일을 하나 갖다 대는 거예요. 여기에 찍었으니까 코일 하나 갖다 대보니까 어떻게 돼요? 뭐 아무런 느낌이 없어. 코일을 한꺼번에 막 갖다 대도 돼요. 한꺼번에. 예, 약간 움직이죠. 약간. 약간 움직여요. 약간. 약간 움직이, 약간. 그냥 모터 절연은 상당히 좋다. 모터 절연은 상당히 좋다. 그러니까 모터가 타진 않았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돌리던 모터를 탔는가 안 탔는가는 어떻게 해요? 냄새를 맡아봐야 돼. 그러면 여기서 코일 타는 냄새가 나. 눈, 코로 냄새를 맡아보면, 아, 타는 냄새가 나요. 그러면은 야, 씨발 이거 탔네, 탔네. 그러면서 딱 찍어보면은 딱 만약에 찍어, 찍었어. 코일이 탔다. 코일이 탔, 이건 지금 현재 안 탔지만 만약 코일이 탔다라고 했을 때 찍으면 어떻게 바늘이 올라가 버리냐면 이렇게 올라가 버리는 거예요. 모든 코일이 다 올라가지 않습니다. 어떠한 코일은 안 올라, 안 올라갈 수도 있어. 그런데 어떠한 코일 하나라도 바늘이 이렇게 올라가 버렸다. 이 접지하고 모터 외함하고 이렇게 했는데 올라가 버렸다. 그러면 이거는 탄 거야, 탄 거. 못 써, 못 써. 메가로 찍었는데 이렇게 올라가 버렸다? 그러면 안 돼. 두 번째는 코일이 손상되어 있는지를 찍는 거예요. 그러면은 아, 이때는 절연저항계를 찍 갖고 해야 됩니까? 절연저항계도 갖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여섯 가닥이 있다. 우선 여섯 가닥으로 쳤을 때, 여섯 가닥으로 쳤을 때는 여러분들이 넘버링이 되어 있어요. 일, 이, 삼, 사, 오, 육, 위 아래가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어. 구분이 안 되어 있는 것도 있습니다. 어떤 경우는 이거 없이 이렇게 세 가닥만 나온 것도 있어요. 안에서 내부 결선이 돼서 밖으로 이렇게 세 가닥만 나온 것도 있어. 예, 여섯 가닥이 나왔다 치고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럴 때는 위아래를 분리시켜야 돼. 위아래가 분리가 되지 않으면 어떻게 되느냐? 어떤 거 하나를 이렇게 물려야 돼요. 어떤 거 하나를 물린 다음에 이것을 어떻게 했는지 하나, 하나 찍어보고 찍으니까 바로 올라가죠. 그러면은 이게 어떻게, 이게 바로 올라가. 그러면 이 두 개가 한 조라는 거예요. 이 두 개가 한 조. 여기서 이게 딱 올라갔다, 하나가 올라갔다. 그러면 다른 건 올라가면 안 돼. 다른 것은 올라가면 안 돼요. 다른 것은 올라가면 안 되는 거야. 다른 건 올라가면은 안 돼요. 그런데 이제 이걸 찍을 때로 절연저항계로 찍어야 됩니까? 어떻게 돼야 됩니까? 뭐 방법이 없을 땐 이걸로 찍지만 여러분들이 찍는 방법 연습은 이때는 메가로 찍으면 안 돼. 아날로그 계측기를 만약 갖고 있다, 이런, 이런 걸 갖고 있다 그러면 예, 이런 걸로 찍으셔야 돼. 메가로 찍으면 끝까지 가버리지만 이런 걸로 찍으면 어느 정도 저항값을 가리키면서 가요. 메가로 찍었을 땐 백 퍼센트 끝까지 가버린다. 그런데 이런 걸로는 저항값을 가리키면서 가니까 어느 정도 세 개가 고르게 가야 되는 거야. 이것이 뭐 저항이 R로 놓든 곱하기 백을 놓든 뭐 이, 이것은 그렇게 중요치 않아요. 테스터기 바늘이 움직이는가 이렇게 한번 확인한 다음에 위아래가 이제 구분이 됐잖아요. 그러면 아무거나 이렇게 하나 잡고 하나 잡은 다음에 위에 걸 한번 찍어 보는 거예요. 안 움직였어. 그 다음 두 번째 거 움직여, 하나 찍어봐. 이것도 안 움직였어. 세 번째 거 찍으니까 어떻게 돼요? 움직였어. 아, 이게 끝까지 가는구나, 바늘이. 요 두 개가 한 조가 되는 거예요. 요 두 개 분리. 이 두 개 분리. 그 다음 두 개 남은 거. 그 중에 또 하나, 하나 찍고 또 위에 거 하나 찍어보고. 요거 움직였어. 요거. 그러면은 요 두 개를 또 분리. 요 두 개를 분리. 이제 나머지 하나, 나머지 하나, 나머지 하나가 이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분리가 된 겁니다. 이제 여기서 모터가 결선이 되는 것이 이제 이렇게 내부 결선이 되어 있어요. 내부 결선, 즉 Y 결선이 되어 있을 수가 있다. 이건 직입기동인 경우엔 만약 Y 결선이 됐다, 전압을 따지지 말고 Y 결선이 됐다 그러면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이렇게 묶여 있다. 이때는 이 세 가닥만 측정하셔야 돼. 이때는 이 세 가닥만. 이렇게 묶여 있을 때는 어떻게 돼야 되냐면 세 가닥이 다 나와야 되는 거예요. 기준을 하나 잡았습니다. 이렇게 나왔죠. 이렇게 해서 붙었죠. 붙었죠. 세 개가 다 붙어야 되는 겁니다. 끊겨 있으면 안 되는 거야. 세 개를 쟀는데 이렇게 재어 있는데 끊겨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끊겨 있으면 Y 결선을 해 놓은 거거든요, 내부에서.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이 밖으로 돌출도 되지만 이게 모터 안에 이렇게 숨어져 있을 때가, 숨어져 있어요. 숨어져 있어서 이 세 가닥만 밖으로 나올 때가 있다. 이것을 외부에서 결선 안 하고 모터 내부에서 결선할 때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모터 찍는 것은 이론으로도 알아야 되고 실제 찍어도 보셔야 돼. 실제 찍어도 보셔야 됩니다. 예, 모터가 탔다 그러면 이것을 뭐 말려야 될 거 아니에요. 큰 모터나 작은 모터나 다 똑같아. 뜯는 방법은 다 똑같아요. 이 뚜껑이 나와. 뚜껑 빼내 보겠습니다. 에, 실험용으로 하기 위해서 십만 원 주고 중고로 구해왔어요. 물공장에 근무할 때는 이 모터를 밥 먹듯이 뜯었어요. 모터를 밥 먹듯이 하루에 몇 개씩 고장나니까. 부산에 근무할 땐 저 기계실이 침수돼 가지고 뭐 열 대 이상을 뜯어서 말린 적이 있습니다. 말려 가지고 고쳐주니까 야, 이 사람 똑똑하다고 하면서 진급시켜 주더라고. 진급. 여기 현장하고 우리 기계실에 공구 놓은 데가 틀리거든요. 공구 놓은 데 갔다 오기 싫어 가지고 현장에서 풀어보는데 쉽지가 않습니다. 모터가 고장 나는 율은 거의 없거든요. 없는데 전기기사가 되면 모터 뜯고 조립할 줄 알면 좀 수월치. 이 그 다음에 모터 뜯고 조립하고 점검할 줄 알면 좀 자기가 기술이 좀 안정이 되잖아. 기술이 좀 있다는 게 표도 나고. 복수담 없이 풀어보려니까 힘드네. 제가 여러 번 뺐던 모터니까 아마 빼질 겁니다. 모터 뜯을 때는 이제 골고루 수평을 맞추면서 뜯어줘야 돼. 아, 요렇게 뜯, 뜯겨 나왔죠. 다 빼면 이렇게 되잖아요. 이런 거 말리는 작업은 나중에 이 밑에 뭐 받쳐야 돼. 이제 모터를 말려야 될 때, 모터를 말려 물기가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백열전구 같은 걸 심어서 이렇게 놔두면 싹 말라요. 모터 베어링 빼는 것이 뿌리 누끼라고 해서 베어링을 빼는데, 베어링 같은 것이 나쁘면 이렇게 돌려보면 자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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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가 나. 이제 베어링 같은 경우에는 이거 어떻게 합니까 하면은 남바가 여기에 다 있어요.
명판에 베어링 넘버가 있는 거예요. 그럼 앞 베어링, 뒷 베어링이 틀릴 수가 있어. 아, 이런 베어링도 번호가 있다. 한번 보여드릴까요? 앞 베어링하고 뒷 베어링 번호가 틀리죠. 오자하고 육자가 딱 표가 납니다. 조금 육이공육하고 육이공오. 그 다음 베어링은 제트제트, 제트제트 베어링이라 그래요. 제트제트 베어링이 육이공육, 육이공오 베어링이 틀립니다. 선도 같은 것도 있고, 전원을 델타 결선인 때는 이백이십, 와이 결선인 때는 뭐 삼백팔십, 뭐 이렇게. 여기에 보면은 이게 여섯 가닥이잖아요. 여섯 가닥인데 이거를 내부 결선 해보면 이 세 가닥만 나오는데, 여기서, 여기서 결선을 여기서 이제 밖으로 이렇게 세 가닥, 이렇게 세 가닥이 나갔잖아. 여기서 내부 결선에서 이 안에서 숨겨버리면 실제 어떻게 나오냐, 이렇게 세 가닥만 나올 수도 있어요. 이렇게 세 가닥만 나올 수가 있어. 탔나 안 탔나 보는 것은 이렇게 보면 코일이, 예, 이런, 이런 곳이, 이런 곳이 시커멓게 타버리거든요. 이런, 이런데 코일이 시커멓게 타버리는 거야. 탄 흔적이 없죠. 깨끗한 겁니다. 깨끗한 거. 전기기사를 이제 취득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산업체라든가 공장에 근무하시는 분들은 모터를 취급 많이 하니까 모터 기술이 많아. 그런데 아파트나 이런 건물에 추-, 여러분들이 취업하면 생전 <laughs> 모터 타는 것을 못 보는 거예요. 모터 고장 나는 것을 못 봐. 그렇지만은 모터가 이상하다 했을 때, 이상하다 했을 때는 이 코일이 탔는지 안 탔는지 측정하는 기술, 현장에서만 이렇게만 뭐 측정만 할 줄 알면 안 돼요. 이론을 알고 있어야 돼. 이론. 항상 미흡하지만 여러분들은 이해를 하셔야 돼. 왜? 저도 공부, 다시 공부하는 거고 여러분도 공부하는 거니까 우리가, 예, 이해를 하면서 하자고요. 마치겠습니다.